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한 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종려 주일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죽기 위해서 입성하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그런 종려 주일이죠. 어, 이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다고 하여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한, 어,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을 예수님께서, 어, 지신 십자가, 그 고난의 여정을 우리가 묵상하는 이제 고난주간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어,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그 이유가 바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하여 당시 유대교 어, 종교 지도자들 그들에게 넘겨져서 고난을 받으시고 또, 어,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서 조롱과 채찍질과 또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그것을 끝나지 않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영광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특별한 그런 한 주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인지 신약성경의 사복음서를 보면요, 어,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서도 대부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초점을 맞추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 마지막 생애 한 주간에 하셨던 일들, 또한 하신 말들, 그것을 중점적으로 해서 약 삼분의 일이나 차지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비중을 두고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번 한 주가 너무나도 중요하고 특별하다는 것이죠. 어, 그 시작을 알리는 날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고난주간의 마지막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종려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입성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여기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어, 천국의 비유로 열문화를 가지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의 핵심은요, 왕이 먼 곳에 가기 전에 열 명의 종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열 므나를 맡기고 이제 어, 먼 곳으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열 므나를 받은 이 각각의 종들이 믿음과 신실함으로 충성을 다하며 왕의 귀환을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에게는 칭찬과 상이 어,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은 책망과 심판이 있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바로 천국이 이와 같다는 거죠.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셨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과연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 그 심정이 어떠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굉장히 기뻐하며 환호하며 어, 이렇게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큰 소리를 외치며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말 그대로 축제인 거죠. 그러나 그들의 기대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왕으로 오셔서 이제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어, 과거에 어, 다윗의 왕국을 이제 다시금 소망하며 기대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에는요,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했었던 사람들도 있어요. 삼십구 절 사십 절인데요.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이와 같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보면서 저마다 다른 생각과 다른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 기대와 달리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이 어, 유대인들을 이렇게 해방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 로마의 그런 사형 형틀에 달려 죽게 되는 어, 그 죄수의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이제는 예수님을 죽이라고 어, 외쳤던 사람들이 어, 되었던 거죠.
어, 이렇게 사람들의 기대와 또 사람들이 원했던 것과는 다른 그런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누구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릴 자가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부탁을 하잖아요. 예수님, 어, 당신의 이 우편과 좌편에 내 아들들을 두게 하옵소서. 이 얘기는 어, 예수님이 이제 왕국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그 옆에 내 아들을 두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권세를 달라는 것이죠. 어, 이처럼 어, 제자들도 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보면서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예수님의 마음에는 두 가지의 감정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더 많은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겠지만은 그 중에 두 가지를 꼽는다면, 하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제 마침내 그 일을 완성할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아마 예수님은 더욱 비장함과 각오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요, 인류의 죄를 뒤집어 쓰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지만 반면에 이 때문에 하나님께 철저하게 버림받으셔야만 하는 그런 슬픔이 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렇게 아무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릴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 년이 지난 오늘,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지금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날마다 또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아리고 또 알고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먼저 이제 두 명의 제자들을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맞은편 마을에 가서 이렇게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풀어서 데리고 오라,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이에요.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어, 먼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나귀 새끼를 끌어오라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그것은 바로 예언의 성취 때문이었습니다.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대로 오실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언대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을 봅니다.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그와 같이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나귀 새끼를 타신 거고요. 또 말씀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생애 첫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전 생애를 보면요, 모두 겸손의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인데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여러분, 주님의 성품, 이 겸손한 성품을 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 라고 명하신 거예요. 그런데 만일 누군가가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라 이렇게까지 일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있는 나귀 새끼를 어떻게 풀어서 데리고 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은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삼십이 절에 보면 마침내 그 나귀 새끼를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대로 그 나귀 새끼가 묶여 있었고 그것을 이제 풀고 있었어요. 그때 주인들이 보고 깜짝 놀래하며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예수님이 하신 그대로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시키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어, 생각 밖으로 이 나귀의 주인들이 그냥 내어주는 것입니다. 자원하여 내어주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왜 나귀 새끼의 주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나귀 새끼의 주인들이라고 한 것은 주인이 여러 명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나귀 새끼 하나를 소유하지 못할 만큼 그들은 가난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문에 나오는 베다니나 또 벳바게라는 마을에는요, 부자들보다는 이렇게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나귀 새끼는요, 그들에게 재산 가치가 있는 아주 소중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이 나귀 새끼, 이렇게 너무나도 귀한 것인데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니까 그냥 내어 주었다는 겁니다. 이는 아마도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던 것 같아요. 분명 예수님에 대한 소문도 들었을 것이고요. 심지어는 그 예수님을 만났었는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께 자신들의 소유였던 이 나귀 새끼를 내어드렸다는 거예요. 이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 자신도 그리고 나귀 새끼의 주인들도 예수님이 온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요 만물의 주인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계신 것입니다. 누구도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자들인데요. 어, 이 나귀 새끼를 풀어와서 무엇을 했냐고 하니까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가지고 나귀의 등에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이렇게 바닥에다가 어, 내어드렸다는 거예요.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어, 여기 보니까 어, 이렇게 길 바닥에다까지도 자신들의 겉옷을 예, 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겉옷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그런 재산의 아, 그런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또한 자신의 몸을 보호하는 생명과 같은 것으로 어, 이렇게 여길 수도 있고, 또한 이 겉옷은 사람의 지위와 그런 신분을 어, 의미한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예수님께 예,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어 드렸다는 거예요. 여기에는요, 예수님을 향한 그런 존경과 또한 환영의 마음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축하하며 환영하며 기뻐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우리는 예수님께 무엇을 자원하여 내어드릴 수 있을까요?
어, 나귀 새끼를 내어드린 이 주인들이나 또한 예수님이 타신 나귀 새끼의 등과 어, 길바닥에다가 어, 내어드렸던 이 제자들의 겉옷, 어, 이와 같이 우리의 몸과 마음 전부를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오늘 이렇게 말씀해 보니까 그 예수님을 향하여 아, 오늘 본문에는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다른 본문에 보면 호산나라고 외치는데 예, 구원의 주님을 찬양하고 있고 왕 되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이와 같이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그 주님을 우리가 날마다 찬송하고 또한 말씀을 묵상하고 더욱더 주님을 찾고 구하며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번 한 주간은 그 어떤 때보다도 예수님께 우리의 생각과 눈을 고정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한 주가 될 때 주님과 더욱 깊어지고 주님의 은혜가 더욱 깨달아질 때 이제 다음 주 우리가 맞이하게 될 이 부활절, 그 영광과 그 기쁨이 훨씬 크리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에도 지난주와 같이 사순절 두일의 특별기도회가 진행이 되는데요. 정말 말씀, 사사기의 말씀들을 통해서 또한 사사들을 통해서 구원하신 주님의 마음이 깨달아지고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